국방부 장관 돼 있죠. 국기인수 현장. 자, 여기는 우리 예빈법에서 보류는 전부 다 법규 보류자다. 예. 법규는 전면 보류자입니다. 근데 여기 사망은 장관 국기임수 필요 인정 정부 일부는 그건 뭡니까? 방침 보류자 훈련. 방침 전면 보류자 18명, 일부 보류자 22명. 자, 전면 보류자 대표적인 사람이 우편집배원, 일부 보류자 대표적인 사람이 대학생. 맞죠? 예, 요 내용. 예. 그래서 우리 예빈법은 법규 보류자만 있고 방침 전면 일부 보류자 있다는 것밖에 없어요. 예. 자, 5조 2항 연기. 자, 연기는 사실 여기다 키워드가 뭡니까? 원할 경우입니다. 자, 질신구간 여기 질병이 있는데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연기 원서 제출하지 않으면 연기 안 시키죠. 근데 시험 한 번도 안 나왔어. 원할 경우 빼면 틀려. 맞죠? 예, 몸이 아프더라도 연기 원서 제출하고 받아야 돼. 그리고 보류 연기를 잘 바꿔. 뭐 질신구간 제기해놓고 보류. 아까 경교소 군장 해놓고 연기 이렇게 말해. 자, 주의해야 돼요. 예. 그 말이 안 되지. 예. 자, <clears throat> 여기는 질신구간 제기. 예, 그리고 014조 동원 연기. 여기도 아주 <laughs> 중요합니다. 자, 여기가 1항이 뭡니까? 동원명령 받은 날부터 2일안 동원명령 수전 지정된 일시 아까 지일동장 이겁니다. 자, 동원명령은 예빈법, 동원명령서는 병역법 부분동원 대상자. 병역법 부분동원 대상자는 지정된 일시. 자, 여기 있다는 거죠, 지정이. 예. 자, 이거 전부 다 동원명령하고 동원명령서를 거의 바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예, 자, 동원명령서를 받은 날부터 2일 안에 이렇게 내버. 틀렸죠? 예, 2일하고. 그 동원명령은 2일 안. 그리고 동원명령서에 지정된 일시. 자, 그러면 예, 동원명령을 받은 날부터 또 이 다음부터 틀리죠. 받은 날이 2024년 10월 21일에 공암시 받았다. 예, 이어다. 연기 언제까지 시켜야 돼요? 2일 안에. 23일. 맞죠? 23일 10시에 시켰다. 맞아, 틀려? 왜? 예? <laughs> 아니지. 24시야. 예. 예, 이거는 2일 아니잖아. 2일이잖아. 2일이란 것은 2일째 24시까지 하면 된다는 거지. 예. 근데 이거를 6시간 이래 나오면 그 시간 타임이지. 예. 저 9시 받았으니까 2일 아니니까 23일 24시가 2일 아니야. 예. 근데 이걸 2일 아니고 48시간 이내에 하면 이거는 시간도 따져야 돼. 뭐 당연하지.
예. 왜 그래? 일 안 하면 내일 훈련부터 연기되는 거지. 그 다음부터. 우리가 했잖아요. 이따 얘기하겠지만은 전나면 플러스 7일 전거면 예, 거기다가 1을 더해야 돼. 7일 이전 거면 2가 포함됐기 때문에 7만 빼면 돼. 자, 훈령의 그 소집 방법 쉽죠? 예, 이따 설명합니다.